자, 레이크 머티리얼즈를 방안해서 이제 질문을 주신 분들이 일단은 두 분이 계세요. 그래서 바다님하고 우리 강인한 도깨비 선생님 두 분께서 질문 주셨는데, 아, 좀, 방송 못 듣고 있는데 뭔가요 하셨는데, <laughs> 아, 그게 아니라 맨날 그 똑같은 거 있잖아요. 윤정두 또 이거 좀 뿌려주세요, 저거 좀 뿌려주세요 했는데 그게 제대로 안 뿌려져서, 그럼 좀 배우세요 했는데도 좀 안 돼서 이거 왜 못해요 라고 또 마이크를 켜놓고 뭐라고 했던 부분, 그 말씀이신 것 같아요. 일단은 레이크 머티리얼즈를 두 번 매도 사인을 냈어요. 25,400원에 10% 비중인데 신규 편입장 관망하시고 목표 주가는 27,000원 뭐 유지는 하되 미끄러져 내려오면 정리해야 된다. 양봉일 땐 뭐 유지하셔도 되죠. 그런데 미끄러져 내려오면 정리해야 된다. 25,300원, 24,900원 뭐 정리를 해야 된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에 고점이 또 넘겨졌어요. 그래서 지금 뭐 16일 개장초 고점 4차 목표, 5차 목표 다 넘겼잖아요. 그래서 그 이후에 25,700원인데 고점이 또 높아진 상태예요. 거기서 1.5, 3% 차익 실현. 그러니까 2시 46분 이후에 뭐 결론적으로 명목 가격 또 목표 주가 25,000원을 넘긴 기준에서는 차익 실현의 기준을 좀 잡아야 됩니다. 2시 57분에 25,900원 기준 잡았을 때 25,500원과 25,100원이거든요. 요 기준에는 차익 실현을 다 잡으셔야 됩니다. 라는 설정을 잡아드렸단 말이에요. 그죠? 근데 이제 당연히 이게 뭐 이렇게 뭐 스윗이 나간다고 해서 쉽게 쉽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차익 실현이 어려우셨던 분들이 계실 수 있고, 우리는 그게 차익 실현이 됐으면 그러면 애경케미칼로 들어가자. 개장초에 차익 실현했던 부분, 그 부분을 재차 이제 애경케미칼로 프로그램 수급이 개선되면서 주가가 돌려졌으니까 30몇만 주 매도가 나오다가, 그죠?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잡았는데, 그래서 개장초에 조금 이제 그 뭐라 그럴까요? 개장초에 갭상승 나오고 나서의 흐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레이크 머티리얼즈를 충분히 차익 실현이 되시지 않았나, 추가 강세를 띄더라도 뭐 오늘 언급을 안 드렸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준으로 설정을 했다면, 그러니까 전량 정리를 했는데 추가 급등이 나올 경우에 우리가 전량 정리 이후에 추가 급등 나오면 어떻게 해요? 아, 뭐 나머지 물량 갖고 계시면 돼, 이렇게 안 하잖아요. 일단 전량 정리된 건 전량 정리된 기준을 잡습니다. 더 오른다고 해서 아, 갖고 계시죠, 이거는 아니잖아요, 서로가. 그래서 결론적으로 개장 초에도 빠르게 좀 잡아드렸어야 되는데 일단은 그렇게 못하고 뭐 갭상승에 음봉 떨어지면, 좀 죄송스러운 표현이지만은 갭상승에 음봉 떨어지면은 뭐 차익 실현을 다 단행하시지 않을까, 차익 실현 단행하시지 않나 이렇게만 생각을 한 거였죠. 근데 어찌됐든 이때라도 한 번 더 매매 사인을 혹시라도 갖고 계신 분들 정리하십시오 이렇게 드렸어야 되는데, 평상시에는 뭐 정리된 물량을 재차 드리는 케이스가 없어서 그러니까 지금의 기준이 이제 문제가 되는데, 그렇다면 지금 기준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라고 했을 때 현재 기준의 지금 기준은 매도 기준으로 설정을 잡아드립니다. 지금 기준은 프로그램 쪽이 축소가 안 돼요. 그래서 바닥에서 보통 우리가 2, 3% 들어 올리면 바닥을 손절 범위를 잡고 뭐 이런 구간에서도 편입의 설정을 잡기도 하는데, 그거는 뭐 종목이 도저히 없을 때고, 오늘 기준에 뭐 말 그대로 현대로템도 있고, 그리고 뭐 애경케미칼도 지금 프로그램 수급이 계속 확대되면서 27,000원 밑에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고, 나머지 주력주에서 이제 하이닉스가 너무 충격을 좀 받고 있지만 하이닉스 빼고 나면은 나머지 부분은 그렇게 버겁지 않단 말이죠. 또 현재 기준에 이제 뭐 코스모 신소재도 좀 많이 버겁긴 합니다만 일단은 뭐 유지 기준에서 대처를 하고 있고, 그래서 결론은 아쉽지만 요 기준에 또 1.5% 3%를 설정을 잡은 거예요. 프로그램의 매도가 나와도 가격 반발력으로 또 밑에서 잡은 물량의 소진 이런 부분 때문에 23,900원까지 반등 나왔다가 또 여기까지 밀렸단 말이죠. 그러면 지금에 와서 난 도저히 여기서는 정리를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건 도저히 못하겠다 하시면 안 돼요. 단기적으로 지난주에 우리가 14,000원대, 15,000원대, 16,000원대, 특히 이제 16,000원에 그 포착이 됐을 때 결론적으로 그 가격이 26,000원 수준까지 10,000원이 올라왔단 말이에요. 일주일 만에 60% 이상. 그래서 거의 70%죠. 우리 이 15,000원대부터의 기준을 잡으면. 그래서 요게 이제 마지노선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절대적으로, 그러니까 보통은 정리 끝나면은 추가적으로 이제 뭐 들어갈 때면 모를까 이런 경우 드문데, 가지고 계신다라는 기준이 있으니까 지금 뭐 가지고 계시고 계시기 때문에, 그래서 여기서는 뭐 거래 터지고 이 가격을 넘기는 기준에 뭐 기준을 잡겠다 이런 건 없어요. 지금 현재 기준에서 정리 기준이고 명목 가격 뭐 23,000원 공방을 하고 있는데 재차 거래 터지고 양봉이어서 따라 붙은다면 모를까. 예? 지금 현재 기준에서는 일단 뭐 우리 손을 떠난 기준이고요. 요 앞전 저점이 바로 직전 저점이 이제 뭐 22,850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800원. 그 가격 이탈 시에는 정리하는 걸로. 지금 당장 23,000원의 기준에서 정리를 못 하시겠다 하시면 22,800원, 850원 요 가격이 이탈되면 난 끝까지 22,400원까지도 보겠다. 여기도 견뎠는데 그거는 상관은 없습니다만 지금으로서는 지금 자리에서도 정리 기준 잡아드리는 걸로 합니다. 그리고 요 라인을 돌파를 할 때 최소 거래량 부분은 오늘 뭐 거래량이 뭐 상당히 터져 있긴 합니다만 요렇게 30만 주 그리고 20만 주 5장 늦게라도 아름아름 돌린다 했을 때 프로그램이 최소 50만 주 수준으로까지 나오고 있는 그 프로그램 매도가 급격하게 축소되면서 돌려주지 않는 한 못 따라붙습니다. 그리고 가지고 있는 물량도 못 가져갑니다. 이렇게 돼서 꺾여 내려가면 이거는 뭐 어디까지 밀릴지 가늠하기 어렵죠. 그러니까 애경케미칼을 우리가 지금 쥐고 있는 상태에서 애경케미칼이 추세적으로 끝내준다, 간다, 계속 갈 거다. 펀더멘탈적으로는 안 돼. 추세적으로 뭐 거래가 들어오고 수급이 들어와서의 기준이라고 한다면 뭐 그런 기준은 좀 일시적인 부분에 뭐 일시적이라고 그래야 되나요? 하여간에 기술적 분석에서 심리, 그 다음에 실질 수급 이런 걸 보면서 대처를 할 수 있어도 레이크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미 꺾인 상태 기준이고, 야 이거 5일선 받치고 가지 않을까? 그럼 5일선 받치고 돌릴 때, 거래 터질 때, 그럴 때 기준 잡아서 대처하면 되겠죠. 지금에 와서 지킬 거야. 에코프로 82만원 넘길 거야. 레이크머티리얼즈 지켜내서 이거 쭉 뻗어 올라갈 거야. 그거는 좀 막연하잖아요. 그건 좀 막연하잖아요. 그리고 이제 뭐 6월 이후의 기준에서 수급이 원체 긍정적이었다. 지금 손바뀜일 것 같다. 그것도 막연하죠. 마저 이제 더 유입되는 거 보고 확인을 하고 대처를 해야 되겠죠. 그렇게 해서 일단은 아쉽지만 안타깝지만 또 이런 경우는 꼭 마지막에 이제 물량이 편입되시는 경우들이 일부 있어요. 정리입니다. 네, 정리하시고 왜 그때 당시에 매도의 기준이 됐는지도 고민을 해보시고.